최진석, 자신의 주인으로 산다는 것. 스스로 자기 삶의 주인이라고 확신하며 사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저 역시도 내 삶의 주인으로 살고 있는지 의문이 들 때가 많습니다. 학술회나 강의 때 질문하는 사람들의 표정이나 태도를 유심히 보게 되는데, 이때 질문의 서두에 이게 맞는 질문인지 모르겠는데요 라거나 제가 잘 몰라서 하는 질문인데요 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는 질문이 끝난 다음 꼭 주위를 둘러봅니다. 자신이 맞는 질문을 한 것인지 아닌지 주위 사람들의 표정을 통해 확인하고 싶은 것이지요. 하지만 질문은 그냥 질문입니다. 질문이 생겼다는 것은 내 안에 관심과 호기심이 작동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질문을 했다는 사실의 의미가 있는 것이지 질문 자체에 옳고 그름이 있을 수 없습니다. 옳고 그름이라는 것은 항상 이미 정해져 있는 것, 이미 확고하게 뿌리 내리고 있는 것에 맞느냐 맞지 않느냐를 따지는 일입니다. 그런데 인류 역사상 모든 창조적인 것, 새로운 것은 다 엉뚱한 질문에서 나왔습니다. 질문의 가치는 질문하는 그 자체에 있는, 있, 있지 거기에 절대 옳고 그름이 있지 않습니다. 질문은 질문으로 터져 나온 것만으로 이미 완벽합니다. 얼마 전 한 일간지에 간박사로 유명한 김정룡 교수의 인터뷰가 실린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못된 친구들 덕에 가끔 음주를 하다 보니 건강에 관한 기사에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지요. 간박사의 인터뷰 기사를 유심히 살펴보다가 그동안 알지 못했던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김정룡 박사가 비형 간염 백신을 세계에서 최초로 개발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상용화한 것은 세계에서 세 번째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왜 제일 먼저 백신을 개발하고도 상용화는 세 번째로 밀렸을까요? 백신을 만들어 놓고도 당시 주무부서인 보건사회부의 허가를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허가를 내주지 못한 이유는 인증 기준이 없었기 때문이고요. 천구백팔십일 년 미국의 머크샤프 앤드 돔과 프랑스의 파스퇴르 연구소에서 백신을 상용화하고 나서야 그것들을 기준으로 하여 보건사회부에서 허가를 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계 최초로 개발하고도 상용화는 세 번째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우리나라 보건사회부는 세계에서 최초로 개발한 B형 간염 백신을 왜 인증해주지 못했을까요? 왜 그렇게 조심스러웠을까요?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세계 최초의 것이라면 그것이 바로 기준이지 거기에 어떤 다른 기준이 있을 수 있겠는가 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기준을 외부에서 들여와 적용만 해본 사람들에게, 기준을 수입하여 사용만 해본 사람들에게 기준을 생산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것은 자신이 한 번도 기준의 생산자, 기준의 창조자가 되어보지 못하고 항상 외부의 것을 기준 삼아 사는 것이 습관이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든 기준은 분명코 어느 누군가에 의해 만들어졌고 어느 사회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기준은 엉뚱한 질문을 하는 것에서 시작되었을 가능성이 크며 그 엉뚱한 질문에 계속적으로 심혈을 기울인 결과 하나의 기준으로 생산되었을 것입니다. 항상 자신이 지켜야 하는 가치와 이념의 기준을 외부에 두고 있는 사람이나 사회는 자신이 직접 기준의 생산자로 등장하는데 상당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주인으로 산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기준의 수행자가 아니라 기준의 생산자가 되어 보겠다는 것입니다. 이 외부의 기준은 항상 보편성이나 객관성으로 무장한 채 우리를 지배합니다. 외부의 기준을 두고 있는 개인들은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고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개인들이 살아가는 일상의 영역은 항상 이삿짐처럼 초라해 보입니다. 아무리 값비싼 가구나 살림살이도 이사를 가기 위해 밖으로 드러내 놓는 순간 초라해지고 맙니다. 집안에 있어야 할 곳에 자리하고 있을 때는 그럴듯하고 멋들어져 보이던 살림도 집 밖으로 나앉아 누구나 쪼이는 햇볕 아래에 놓이면 왜 그렇게 초라해 보일까요? 모든 사람들이 공유하는 보편적인 기준에 견주어 부족하지 않는 인간이 없고 죄인 아닌 인간이 없고 결함 없는 인간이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결국 이삿짐처럼 초라해 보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 자신의 주인이 되어서 나 스스로 나의 완결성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철학자 중 스스로 보편적 이념을 밟고 서서 자기 자신의 주인으로 사는 것에 대해 가장 깊은 관심을 기울였고 그것에 대해 월등한 성취를 이룬 두 철학자를 꼽으라고 한다면 단연코 저는 서양의 니체와 동양의 장자를 꼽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장자는 중국 고대의 철학자입니다. 장자의 천도편에는 윤편이라는 수레바퀴를 깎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느 날 제나라 환공이 책을 읽고 있는데 대청마루 아래에서 수레바퀴를 만들고 있던 윤편이 망치와 끌을 내려놓고 환공에게 묻습니다. 대왕께서는 무슨 책을 읽고 계십니까? 성인의 말씀이니라. 그러자 윤편이 다시 묻습니다. 그 성인이 지금 살아있습니까? 이미 돌아가셨다. 그렇다면 대왕께서 지금 읽고 계신 책은 성인들이 남긴 찌꺼기일 뿐입니다. 그러자 환공이 벌컥 화를 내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가 지금 한 말에 대해 합당한 설명을 한다면 괜찮겠지만 그렇지 못할 시에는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다. 그러자 윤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평생 수레바, 수레바퀴 깎는 일을 해왔습니다. 수레바퀴를 깎을 때 조금 느슨하게 깎으면 바퀴 축이 헐렁해서 쓸모가 없어지고 조금 빡빡하게 깎으면 바퀴 축이 들어가지 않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더도 덜도 아니게 적당히 깎는 것은 내 손에서 벌어지는 일이고 내 손에서 나온 감각이 맞추는 것이지 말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것을 어떻게 말로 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내 아들한테도 이를 전해주지 못해 지금 이 나이가 되도록 수레바퀴를 깎고 있는 것입니다. 환공은 윤편을 죽이지는 않았습니다. 윤편은 왜 성인들의 말씀이 찌꺼기라고 했을까요? 이 세계에 진정으로 존재하는 것이 사건인가요? 이론인가요? 사건이 존재합니다. 이론은 모든 사건을 정리해 놓은 기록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사건은 정지해 있나요? 움직이나요? 움직입니다. 그러나 사건의 기록은 정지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접촉하는 것은 사건입니다.
우리가 생존하는 공간, 우리가 지혜가 발휘, 우리의 지혜가 발휘되는 공간은 사건의 세계이지 이론의 세계가 아닙니다. 이론은 하나의 사건을 정리해 놓은 것이고 우리가 그 이론을 공부하는 까닭은 다음에 일어날 사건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사건에 부합되는 이론은 어떤 것일지를 예측할 수 있는 힘을 갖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므로 윤편의 이야기는 우리가 진리라고 여기며 읽고 있는 것은 그것이 생산되는 그 순간까지만 진리였을 뿐 그 순간이 지나고 나면 찌꺼기에 불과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이론은 그 순간이 지난 뒤에도 마치 효용성이 있는 것 같은 착각을 갖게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조백, 즉 술 찌꺼기와 같습니다. 술 찌꺼기에도 술 기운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술 기운을 진짜 술로 착각하게 만들지요. 다시 말해 윤편이 환공에게 가하는 일침은 지식의 구조물로 되어 있는 이념에 빠져 있는 당신은 성인이 남긴 찌꺼기에 빠져 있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그 찌꺼기가 아니라 오직 고유하게 자기 자신에게 맞춰져 있는 손끝에서 나오는 감각의 완성도, 즉 수레바퀴를 느슨하지도 빡빡하지도 않게 가장 정교하게 깎을 수 있도록 하는 힘입니다. 즉 이 세계에서 우리가 진짜 접촉해야 할 것은 이념이나 이론이 아니라 바로 사건이고 감각입니다. 이 개인적인 감각이 활동하는 폭이 세계로 확장될 수 있다, 있다는 믿음을 장자로 하여금 자신이 주인이 되라고 강조하게 만든 것입니다. 다시 이 개인적인 감각이 활동하는 폭이 세계로 확장될 수 있다는 믿음이 장자로 하여금 자신의 주인이 되라고 강조하게 만든 것입니다. 이십칠 년간 함께 살아온 여성이 있습니다. 바로 제 아내이죠. 이 여성은 이십팔 년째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년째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는 말은 지난 이십칠 년 동안 지속한 다이어트가 성공적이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럼에도 아내는 여전히 다이어트로 몸부림을 칩니다. 다이어트에 관해서는 거의 모든 방법을 섭렵했을 뿐만 아니라 관련 이론에 대해서도 거의 통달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가 그만 이십칠 년 동안 잘 참아왔던 결코 해서는 안 될 말을 하고 말았습니다. 당신 혹시 다이어트에 대해 연구하고 고민하는 걸 마치 다이어트를 하는 걸로 착각하고 있는 건 아니야?
입을 여는 순간 머릿속에서 해서는 안 될 말임을 직감했음에도 멈추지 못했습니다. 그 이후로 한 대여섯 달 엄청나게 고생을 했지요. 비단 제 아내뿐만 아니라 살아가면서 우리는 이와 같은 경험을 종종 합니다. 여러 기업체를 방문해보면 곳곳마다 혁신을 강조하는 표를 붙여놓은 회사들이 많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를 초빙해 혁신에 대해 이야, 혁신에 대해 강의를 듣기도 하고 세미나를 열기도 합니다. 이런 프로그램은 상당 기간 계속되기도 하는데 다음에 다시 가보면 여전히 혁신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혁신에 대해 토론하고 혁신의 이론을 접하면서 마치 모두가 혁신한 것 같은 착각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성인의 글을 읽으면서 마치 나 스스로 성인이 된 것 같은 생각에 빠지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성인의 말 속에 담긴 기준을 따름으로써 성인이 될 수 있다고 착각하는 것이죠. 하지만 성인의 말씀은 모두가 성인이 경험한, 경험한 사건의 결과물입니다. 우리가 혁신을 이야기하는 목적은 혁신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시 말해 혁신이라는 사건을 담당하는 주인이 되는 것이지요. 다이어트에 대해 연구하고 고민하는 것은 나 스스로 직접 다이어트라는 사건의 참여자, 다이어트라는 사건을 일으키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알고 있으면서 그 아는 것으로부터 나의 사건을 추동하지 못할까요? 사건을 구성하고 있는 세상은 관념이 아니라 일상의 세계입니다. 그리고 일상의 세계에는 우리가 아닌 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보편적 이념으로 나아가는 데는 목숨을 걸면서 내가 직접 살고 있는 일상을 관리하는 데는 소홀합니다. 왜 우리로 사는 데는 적극적이면서 나로 사는 데는 소홀할까요? 왜 우리 모두가 공유하는 다이어트 이론에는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그것을 나의 사건으로 만드는 데는 힘이 없을까요? 이는 사건을 담당하는 주체로서 이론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담당할 주체로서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저는 주체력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자신의 주인으로 산다는 것은 우리가 공유하는 보편적 이념에 해락하고 그 보편적 이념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고유한 활동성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나만의 고유한 힘, 나만의 고유한 욕망을 정면으로 마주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을 사건으로 발동시킬 수 있는지가 자신의 주인으로 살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합니다.
중국의 역사가 사마천이 쓴 장자의 전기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초나라 위왕이 장자가 매우 똑똑하다는 소리를 듣고는 그에게 사신을 보냅니다. 그리고는 후하게 대접하며 재상 자리를 맡아달라는 말을 전합니다. 그러자 장자는 천금은 아주 큰 돈이고 그리고 당신이 제시한 재상 자리도 아주 높은 자리입니다. 그런데 당신은 교제, 제사 지낼 때 올리는 소를 보지 못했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교제는 천자가 교회에서 하늘과 땅에 지내는 제사를 말합니다. 교제를 지낼 때 소를 잡아 올리는데 그 소를 처음에는 아주 잘 먹여 키웁니다. 그러면 소는 아주 대접을 잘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사람들이 와서 자신을 깨끗이 씻기고는 비단 옷을 입혀 끌고 갑니다. 소는 더 의기양양해집니다. 그런데 태묘에 가까워지면 서서히 소는 자신이 희생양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눈치챕니다. 그리고는 소로 태어나지 않았어야 했다고 한탄합니다. 장자는 사신에게 돌아가시오. 나는 차라리 더러운 진흙탕 속에서 스스로 즐거워하는 그런 삶을 택하지 천하에 얽매이는 그런 삶을 택하지는 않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결코 화려하게 사는 소가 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장자는 여기서 크게 스스로 즐기는 것과 천하를 대립시키고 있습니다. 천하를 따르지 않고 자신의 욕망을 따르겠다는 것이죠. 중국의 도가 전통에서는 이렇게 개인과 천하를 대비해 이야기합니다. 도가 철학의 선구자인 양주는 내 정강이에 난 털 한 올을 뽑아 천하가 이롭게 된다 하더라도 나는 이 털 한 올을 뽑지 않겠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양주는 정말 이기주의자여서 이렇게 이야기한 것일까요? 물론 아닙니다. 이기주의자여서가 아니라 개개인의 자발성에서 나온 힘으로 이루어지지 않는 사회는 약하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고대 도가 전통에서도 천하는 이념을 집행하는 기구라는 인식이 분명했습니다. 천하는 이념의 집행, 집행자이며 이념은 정해진 한쪽을 선택한 것이므로 이 이념에 집중하면 사회는 경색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장자가 꿈꾸는 세상은 개개인들이 자발적 생명력을 발휘해 이루어지는 사회입니다.
노자는 이를 한층 더 강조하여 자기를 천하만큼 사랑하는 사람한테만 천하를 맡긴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자신을 천하와 대비시켜 결코 천하보다 낮게, 낮은 단계에 두지 않습니다. 천하가 나의 자발성으로 이루어져야 이념이 지배하는 틀에 갇힌 나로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천하가 나의 자발성으로 이루어져야지 이념이 지배하는 틀에 갇힌 나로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철학자 함석헌 선생은 자기로부터의 혁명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나라는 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강력한 인상을 줄 만한 학생운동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시 학생운동을 주도하던 사람들은 모두 정의와 도덕으로 무장되어 있었지요. 그렇다면 그들이 졸업을 했을 때 사회로 진출한 그 학생들의 숫자만큼 우리 사회에는 정의와 도덕의 양이 증가했을까요? 정의와 도덕의 질이 높아졌을까요? 함석헌 선생의 관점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혁명을 하는 개별자들이 혁명되지 않은 채 혁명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혁명이라는 모든 사람이 공감하는 이념을 수행할, 수행만 했지 혁명가가 혁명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함석헌 선생은 자기로부터의 혁명이라는 따끔한 교훈을 만들어냅니다. 자발성, 독립성, 주체성 이런 것들은 단순히 개인적인 범위 안에 제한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회의 진정한 변혁과 발전과 품격에 직접적으로 기용됩니다. 그래서 장자 또한 자신은 천하의 이념을 수행하는 방식으로 천하에 공헌, 공헌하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의 즐거움, 내 주체의 힘이 발동되는 방식으로 천하에 공헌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